번식을 한 다음에 구십 일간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몇 킬로 될 것 같아?
예.
이제 이 구십 일이 향후 얘가 이제 생산을 칠 년, 팔 년, 십 년을 이제 말 좌지우지하는데, 지금은
물 안 주고 물 주면 한 사십 킬로.
말려야지 뭐 나.
가장 키를 낮게 키우는 거예요.
나. 근데 이거 나갈 때 이대로 나 이 상태로 한다고 그러면 호로차 아니면은 뒤에 씌워야지.
그 위에 보는 것보다는 얘 밑에 애들이 활성화하는 게 지금 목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얘 키우는 것보다는 얘가 이제 이제 이제
안, 나가다 바람에 다 말려. 안 그러면 이게
골배돼야지. 예.
예, 그렇죠.
스프레이가 있긴 있는데 그거 난 별로고.
사과 모든 게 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예.
포로차를 섭외를 해야겠네.
근데 지금 보면은 삼십 일 동안은 정말 진짜 제가 교육받았을 때는
그냥 경훈이네 하나 일단 빌리고 한 두 대, 두 대 정도 되겠네.
아, 박성진의 그거 그 차 있어.
이 옆에서 숨도 쉬지 말라 그랬다. 얘가 위에서 주는 바람은 괜찮은데
냉동차. 윙바디 같은 거 있어요?
아,
그거 가져가면 그걸로.
얘가 옆에서 주는 바람은 안 좋은 게 왜 그러냐면, 얘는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냐면, 자리를 보통 나무 식물들은 자리를 잡기 위해서 밑으로 좀 내려가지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않습니까? 근데 얘는 밑으로 내려간 것보다 무조건 얘가 이렇게 번식을 하고 있어요. 얇은 층에. 그래서 얘가 지지해줄 힘이 없으니까 이, 이거는 굉장히 그 뭐 좀 일본 사람들이 좀, 좀 과한 표정일지 모르지만 이 앞에서 얘기도 하지 말라고 그랬다고.
이게 그 목요일에 한번 제가 나가보긴 할 건데 혹시
제가 이제, 제가 이제 교육받은 거는 지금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환경이.
온도 온도 측정하는
그만큼 이제 한 삼십 일 정도는 이렇게 애지중지 이제 키우라고 얘기했는데, 제일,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일 중요한 게요.
같이 오세요, 반, 반장님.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안녕하세요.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빛이거든요. 이제 왜냐면 갓 태어난 애를 바닷가에다가 이제 이렇게 놔뒀을 때 아무리 잠깐이란, 잠깐 그 시간이라도 센 빛은 이제 절대 안 된다고 이제 교육을 받은 거예요.
제가 색깔을 습도를 조금 보고 싶어가지고 옆집에다 어떤가 비교를 좀 해보려고.
그러니까 애 이렇게 갓난애, 아주 신생아를 그냥, 그냥 홀딱 벗겨놓고 바닷가에다 이제 놔뒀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이 저 저거를 거쳐서 오게 되면은
예, 이제 그래, 그래서 이제, 이제 빛이 이제 굉장히 강한 빛은 안 된다는 거는 항상 염두에 두세요.
예.
그러니까 아주 신생아를 잠깐이라도 강한 빛에 노출시키면 피부가 손상이 온다니까.
또 있어요.
그렇게 이제 한 저 석 달을 그렇게 관리를 좀 할 거거든요. 석 달.
그게 있는데 어 농업기술센터에서 아니고
그리고 최저 온도는 십팔 도만큼 꼭 지켜주세요.
최저로.
네, 최저는 언제든지 사시사철.
예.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최저 온도를 십팔 도를 좀 지켜주시자는 이유는 뭐냐면 얘는 삼백육십오 일 생산을 이제 과일을 생산할 거거든요. 그러려면 꽃이, 꽃이 이제 삼백육십오 일 매일 꽃을 달고 살아야 돼요.
여자분이
얘는.
또 전화해서
그때 꽃의 최저 온도니 최저 십팔 도 이상 이하가 내려가면 꽃에서 약간 변이가 일어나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십팔 도만큼은 꼭 유지를 해주세요.
예.
변이가 일어난다는 게 뭐
예를 들어 일단 제일 힘든 게 죽어요.
아,
<laughs> 제일, 예, 말라 죽긴 죽고, 예.
꽃, 꽃, 꽃 발육이 안 돼요. 제대로 안 되고 저온 장애를 받으면서 색이 변해요.
그다음에 생, 꽃이 아, 예, 꽃이 안 죽는 것 같은데도 얘는 생산을 못하는 꽃이 되는 거야. 예, 예, 예를 들어, 예, 예.
겉모, 겉으로 보기에는 괜찮은데 그, 그 꽃밥이라고 하는 거랑 암술수술 제대로 성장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나중에는요, 예,
비정상으로.
지금 습도는 어떠세요?
아, 네, 나, 아, 이 정도, 야, 야, 무조건 지금은 그냥 놔, 놔두시는 게 제일 좋은 거야.
이 정도일 때.
음, 아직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를 들어 여기가 쩍쩍 갈라져.
아, 그럼 더, 음.
어제처럼
네,
그럼 갈라지면 뭐냐면, 자, 말씀, 얘가 요 밑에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밑에서부터 뿌리가 다 일 센티미터 한, 한 일, 일 센티미터 밑에서 뿌리가 이제 나가기 시작한단 말이죠.
갈라졌을 때만
근데 이게 갈라진던, 갈라진다는 건 뭐냐면 그 밑에까지 말릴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위가 많이 갈라지지 않으면은 예를 들어 이 정도는 분명히 밑에 있어요, 습이 아직은.
네, 네,
근데 이게 좀 갈라지기 시작하죠. 그런 경우는 그렇게 좀 드물 거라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갈라졌었잖아요.
그때까지는 어,
살짝.
네,
예.
그, 그거 이제 그래서 조절해서 된 거고 습은 그렇게 하면 되고.
그거만 싹 물 주고 이렇게. 여기 상상을 해보세요. 지금 얘, 얘가 밑으로 막 뿌리를 내리는 것보다는 지금 이, 이 옆으로 지금 나중에 처음, 처음 봤을 땐 징그럽더라니까. 이게 굉장히 빨라요. 허연 것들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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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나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싹 조심스럽게 파보면 하얀, 하얀 실뿌리 눈에 보일까 말까 하는 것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여기까지 다 퍼져갖고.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 이게 지금 보름 됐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이 제일 중요하니까 한 달 동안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강한 햇빛은 안 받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다고 얘가 식물이기 때문에 암실에서 못 자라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아침에 여명 있을 때 아침, 아침에, 어? 그냥 한 시간 이렇게 기 좀 받으라고, 어? 아침에, 어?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싹 받으라는 얘기죠. 근데 그때 이제 카텐 열어줄 때 이제 십팔, 이제 시간 좀 보셔갖고, 왜냐 카텐 열면 이제 온도가 좀 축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카텐도 사실 카텐도 순서를 여기는 지금 이, 이 겹이 처음에 선생님 여기 처음에 그게 여는 게 좋을 것 같아.
네.
저기 막 이 두 겹을 다 쳐놓은 다음에 스크린까지 처음에는 열 때 위에 스크린은 열지 말고 위에 걸만 열든지.
커튼만 먼저 열죠. 스크린은 항상 닫아놔야죠.
네, 커튼만. 예.
위에 찬 공기가 들어오니까.
그 다음에 이제 온도가 조금 해, 해, 이제 해갖고 스크린은 여는, 여는 순간 온도 떨어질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근데 그러니까 이제 해가 들어오니까 온도 유지될 때 스크린 살짝 열어갖고 여명 같은 해 살짝 받아 한, 한, 한 시간, 두 시간 받아주고 그 다음에 이거 그냥 닫아놓으면 돼요, 스크린은. 근데 만약에 너무
스크린 오전, 오전에 우리가 커튼 열기 수 있는 시간이 반장님 아홉 시 정도인가요?
아홉 시부터 열한 시.
보통 열 시 그 무렵에, 예.
아홉 시, 응. 열 시?
예, 예.
열 시 무렵에 열, 열 수 있다? 지금은 좀 빨라지지 않았어요? 아홉 시.
이 수평 커튼은 그냥 그 이중 커튼은 그보다 좀 먼저 열고, 그 스크린은 열 시 기준에서 꼭 열었었거든요.
아홉 시. 네. 음, 그러니까 커튼은 지금은 아홉 시에 여, 여니까 약한 빛이라도 들어온단 말이죠.
예.
그렇게 해놓고 스크린을 그럼 오전에 열 시부터 열한 시 한 시간만 보는 게 어떨까요?
그렇죠. 예.
아침에.
그러니까 그거는 아니 저기 막 손주들은 의사셔 의사인데 신생아 갖고 얘한테 기좀 여명 연한 빛에서 기를 좀 삼십 분이든 한 시간이든.
그럼 오후에는 안 열어도 되겠네, 스크린을.
오, 그냥 그 이후에는 계속 닫아놔야만 되겠네요.
예. 예.
온도만 조절하시고.
그다음에 마지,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제 마지막 해 있잖아요. 그럴 때 한번 열어갖고 이제 마지막 해도 약간 밖에 좀 좋죠.
음, 마지막에, 예, 좀 약간 해고.
예, 예, 약하네.
네 시간
예, 아침 저녁으로 하면 참 좋죠. 그래갖고 한 보름은 또 그렇게 아주 애지중지 한번, 한번 키우자고요.
보름이 아니면 앞으로 세 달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근데 보름은 이제 보름 후에 또 이제 이렇게 요 환경 키운 다음에 보름 후에 얘를 우리 보고 또 한번 이제 뭐 보름이든 그다음에 한 달 뒤에로 한번 얘기해 얘기해 봐야죠.
키 한 달.
기본은 근데 일단은 세 달은 그렇게 하셔야 된다 그랬잖아요. 자, 자꾸 말을 바꾸시면은 저희 항상 혼란스러워요.
예, 그래. 석 아니야.
석 달.
석 달은 석 달은 아까 석 달은 강한 해를 안 줄 거예요.
네, 석 달을 유지하는 걸 기본으로 할게요. 그리고 보름 있다가 뭐 변화된 뭔가가 있으면 다시.
음, 음. 석 달은 분명히 강한 해를 안 줄 거고, 그다음 왜 그러냐면 이제부터는 한 달 있다가는 우리가 이제, 이제 한 달 있다는 이제 얘한테 영양분을 공급해 주거든요.
네.
그러니까 다른, 그러니까 보름 후에 또 한번 얘기하자는 게 저기 이제 얘네들한테는 그렇잖아요. 잘 키우려면은 잘 먹여야 되지 않습니까? 잘 먹여야 되는데 이제 저기 뭐야 한 달 있다 처음 얘 먹이는 거는 얘가 이제 좀, 좀 얘 영양분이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일단은 얘가 좀 이제 실해지라고 밑에도 좀 실해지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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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살찌우는, 살찌우는 비료를 줄 거예요. 처음에는.
그 다음에 이
질소집이, 질소분이 많아요.
네.
그.
온도 조절을 이리 하다 보면은 스크린을 걷어놨을 때
네.
음.
네.
어떨 때 막 이십오 도까지 올라가거든요.
네.
그럼 막 급한 마음에
스크린을, 스크린, 스크린을 쳤는데도.
아니, 스크린 걷, 걷고 온도가 올라가면 햇빛을 보면 온도가 올라가잖아요.
걸, 걷고,
어.
그럼 온도를 떨구기 위해서 급한 마음에 뭐 어떤 걸 먼저 하세요?
예. 아, 급한 마음에 막 빨리 스크린을 닫는다든지 또는 저 천창이나 저 랙을 여는데, 열면은 한 오 분, 십 분 만에 이렇게 예, 뚝 떨어지는데 그런 게 오히려
rack을 열어야죠, 그때는. 예. 예. 뚝 떨어지잖아요, 갑자기. 안 좋죠.
온도 편차 심하게
온도 편차는
저기 안 좋죠.
아, 절, 절대 안
갖고
안 좋아요.
예.
좋죠. 안 좋은데
그래서 rack을 열 때도 완전 개폐를 생각하시면 안 돼.
예.
아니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우리는 어떻게 나중에 십 초만 열자.
살짝 살짝 열어요.
십, 십 초만 열자.
예.
나는 이렇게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rack이 완전히 개폐되는데 예를 들어 삼십 초가 걸려요,
왜냐하면
예.
반장님. 그러면 진짜 오 초 이렇게만
그럼 뭐 열다가 닫아버려야 되네.
그, 아, 그렇다니까요. 뭐냐면
일, 이, 삼, 사 숫자 세고
지금 이 말씀드려보니까.
예.
있다가 닫아야 돼요.
하나, 둘, 셋,
그래서 이 온도가
닫힘이 아니라 중립을 놔야지, 중립.
넷, 다섯.
이십삼 도까지 올라갔다. 그래서 또 온도 떨어져서 이십, 이십 도까지 됐다.
예.
처음에 다 겪는, 처음에 다 겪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럼 순간적으로 이제 정지시켜야 되네.
그 렉, 렉, rack을 여실 때 조금.
계속적으로.
아, 그래서 이제 그때는 커튼 열면은 오 분 사이에도 갑자기 온도가 올라가요? 오 분, 오 분 안에도?
음? 예.
바람 많이 불 때는 좀 덜한데 바람이 안 불 때는 온도가 쫙 올라가.
어, 어. 아, 그러면은 스크린 열자마자 온도가 높을 때는 그 rack을 진짜 뭐 삼 센티미터만 열어야지 하고 일, 이, 삼 세고 중립
아니,
그러니까 여태까지 우리는 그 온도에 그, 그 많은 영향을 생각하고 온도만 집중적으로 이렇게 조절을 한 거예요.
넣고 이렇게 하셔야 되겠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 그냥, 그다음 또 한 가지, 또, 또 한 가지 방법, 또 한 가지 방법은 뭐냐면, 우리, 우리 이제, 우리 다 이제 깨우친 거야. 자, 그럼 아까 시간 얘기했잖아요.
하나만, 하나만 다시.
그다음 또 하나 뭐냐면 무조건 열 때 조금씩 여는 방법도 있어. 닫을 때도 마찬가지.
스크린도 그렇고요.
닫을 때도 조금씩 닫고 열 때도.
예.
그래서 선생님 서쪽에, 서쪽, 서쪽에서는 닫을 때 그 방향이 그래서 필요하다는 거예요.
정리를 하고 가는 게 넘어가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닫아야 되거든.
이게 지침을 딱 바로 주셔야 드려야지 안 엇갈리시는 게, 스크린을 오전에 해가 있는 때 열을 때는요. 그럼 rack을 어 제가 해보니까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세고 저 중립에 넣거든요. 그 정도만 여시는 거로 동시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여기 계신 분들이 지금 숫자를 만들어내야 돼. 그, 그건 그 만들어내야지.
그래야 될 것 같고요. 예.
지금은 기준이 없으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으로 해보세요, 우선.
일단은 렉을 좀 저기 할 때 활짝 열었을 때 전체적인 시간을 한번
한꺼번에 열어야 돼요.
아, 아니야.
재보고,
안 돼, 안 돼.
아, 전체 다?
잠깐만.
예.
근데 여, 근데
그래서
이제, 이제 식재가 돼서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근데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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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식재돼서 이제 안 되거든.
안 되지.
식재, 식재 되기
그렇죠.
이건 나, 나,
전에는 가능한데,
예.
나중에 나중에 하셔야 될 거고, 지금 이렇게 하시면 무조건 조금 일 초, 이 초, 삼 초 정도만 열어보세요. 그러면 조금 요만큼 틈이 열린다고요.
그러니까 온도 떨어지는 시간이 빠를 때는 얼른 해야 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라고, 보시라고. 어, 온도 너무 빨리 떨어지는 게 아니라 서서히 떨어지는 것 같다 그러면 거기서 감을 처음엔 좀 감을 잡으세요.
그러니까
예? 다 여기 총 쏴보셨잖아요. 영 점 잡으면 좀 몇, 몇 번 해봐야 돼.
여기 변곡점이
응?
완전 개폐되는지 시간 모르죠, 주성쌤?
딱 열 시, 열 시
알아요?
알아요?
네.
후반하고 그 다음에 열 시, 한,
몇 분이십니까? 몇 초예요?
오십칠 초요.
오십칠 초?
열두 시 때, 한 시 때 이때가 변곡점이 있더라고.
전체 활짝 열리는데요.
오십칠 초래요.
예.
온도가 막 올라가는데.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까 rack, rack 여는 시간, 그 다음에 커튼도 커, 커튼도 꼭 한 번에 다 열 생각하지 마세요.
개폐각 혹시 알아요? 개폐각. 완전히 열렸을 때 개폐각.
그것까지는 모르죠.
나눠서.
아니면 저기 뭐 이, 이, 그렇죠.
얼마나 될까?
뭐든지 완전히 식, 식창이든 뭐든지 한꺼번에 다 하실, 하실 필요는 없어요.
한 오십 센티미터 될까?
근데 이게 온도 편차가 어느 정도까지는 유효한 거예요? 사 도, 오 도, 뭐 육 도 그럼.
그 아까 말씀 십팔 도만큼 유지해 주, 유지해 주시면 되고요. 무조건
최저를,
최, 최오구, 최고는, 최고.
십팔 도는 최고는 최고는 어, 지금, 지금 말씀드린 지금 온도는 얘한테요 이십오 도 육 도도 얘 다 괜찮아요.
얘한테 지금 많이 아,
근데, 근데 분명히 보시면 이제 얘, 얘가 이제 아파가는 걸, 왜냐면 손주, 손주가 이제 화상 입은 거거든.
그치.
제일, 제일 좋아하는 온도는 이십이 도라고 하니까.
아, 아파가
맞아.
그렇죠.
왜냐하면 쟤하고 얘하고 지금 온 거하고 다 틀려.
네, 다 틀려요.
성장 속도가 틀려갖고 제일 적당한 걸 잡아야 돼.
나이가 틀려요. 네.
그러니까 이십오 도는 넘기면 안 되네.
이 rack이 완전히 개폐되는데 오십칠 초가
네, 다 제일, 제일 좋아요.
네.
걸린대요, 반장님. 그러면 뭐 삼 초 빼고 얘가 한
그러면, 그러면 육 초 단위로 하세요.
오십 센티미터 될까요?
열리는 폭이야?
아니, 그냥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 개폐를
음. 어.
오십은 넘을 거예요.
마- 맞춰요. 그래서 한 오 초 정도 여시면 된다고 보시면
그러면 오 초?
육 초, 육 초.
돼요.
이게 맞죠?
네.
나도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일 단계에서 십 단계를 좀 마-, 말씀하신 거고, 나도 마찬가지야.
네. 그럼 오 초. 오 초.
네.
네.
우리도 저기,
스크린 열고 rack을 동시에 오 초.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변동이 없으면 뭐, 저, 뭐, 저 원하는 게 없으면 또 오 초 더, 더 여는 거죠.
우리도 저기 삼동 열 때, 맥창 열 때 숫자를 세요.
네. 일,
저 같은 건 하나,
음.
둘.
둘, 셋, 넷, 다섯 한번 끊어.
예, 그래, 예, 예.
그리고 정 덥다면 여기까지 넘어가서.
그렇죠.
어.
저기 포트에 있는 저거는 물을, 물 같은 건 어떻게 관리를 해요?
일, 일단은 같이. 예, 일단은 얘랑,
물 주는 양은 얘하고 얘하고 에어컨도 같다고요.
일단은, 일단은 지금 마찬가지로 한 달만큼은 같이.
음. 보통 우리가 십 리터 주잖아, 한 번 주면.
십 리터면 괜찮겠어요?
여기는 나중에 물 충분 충분히 물 많이
십 리터 여기는 많을 것 같아요. 여기는 몰라도.
줘요. 예. 준 다음에 심어요.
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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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죠.
하토는 젖어 있고 상토가 마른 거를 주고 그리고 심어요.
일단 여기
예, 이게 물.
네.
바닥까지 해서 여기, 여기서 다 주워놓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야 또 내일 이식할 거니까.
일단은 십오 리터씩 주니까 십오 리터씩 일단 한 번에 적시고.
음. 습도 유지가 되고 습유지 여기는 주지 마시고 습유지 얘 다 주는 거고 요것도 가지고 올게요.
네.
이게 궁금한 게 토양 온도를.
아, 오늘 가지고 오세요?
이게 자 이게
네, 가지고 올 거예요.
네.
그다음에.